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화요일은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 비는 새벽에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시작되겠고요. 이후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충남, 전라도, 경남 남해안, 그리고 제주도는 10에서 30mm고요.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10mm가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지수 보겠습니다. 비 소식이 들어있지만 대부분 보통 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남해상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겠고요. 오후부터 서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초속 10에서 16m가 예상됩니다. 물결도 2에서 4m로 다소 거세게 일겠고요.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부터 보겠습니다. 가거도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물결이 0.7m까지 비교적 높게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소한 점수 차이로 나쁨을 보이고 있지만 참고하셔서 출조 계획 세우셔야겠습니다. 남해안은 비가 조금 요란스럽게 오죠. 바람이 최대 초속 10에서 11m로 불겠는데요. 낚싯대를 던지실 때 바람의 방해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또 연도는 수온지수가 좋지 않겠는데요. 대상어종을 낚기엔 무리가 있겠습니다. 동해안은 모두 보통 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디로든 출조 나가셔도 좋겠고요. 요즘 동해안에는 가자미가 제철이라고 합니다. 줄줄이 손맛 느끼실 수 있다고 하니 도전해보시죠. 제주는 서귀포에서 나쁨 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결이 거셀 때는 0.9m까지 다소 높겠고요. 바람도 최대 초속 12m까지 붑니다. 이왕이면 성산포와 추자도로 출조 나가보시죠. 내일의 바다 낚시 지수였습니다.